성남시 공영개발 이제 이 시스템을 유동규 전 경기관광공사 사장이 하셨다는 걸로 아는데 지금 이분이 캠프에 있는 게 맞아요?
이분은 캠프에 없습니다. 작년에 경기관광공사를 하다가 이분이 몸이 안 좋다고 작년 언제쯤이더라? 퇴직했어요. 퇴직했고 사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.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. 제가 한 겁니다. 제가 한 겁니다. 유동규 사장이 이제 실무자로 당시에 도시주택공사 이 담당 임원이었죠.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설계해라. 나중에 혹시 또 먹튀할 수가 있으니까 먹튀 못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. 제소전 화해도 해놔라. 혹시 소송에서 무효라고 주장할까? 소위 부당결부 금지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요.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다음 나중에 추가로 이게 개발 사업 참여자들 개발 이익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더 우리가 확보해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1,000억 원을 좀 더 받아라. 제가 시켰는데 <laughs> 결국 920억 원 정도로 추산되는 사업을 그들이 하기로 해서.